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영상을 켜보았습니다. 2023년의 가을입니다. 오늘의 시간에는 저희 집 강아지들을 구경하시겠습니다. 가 아니고, 예, 올코트 100입니다. 예, 중신형 올코트 100입니다. 예, 저거는 두 번째입니다. 아, 이 올코트 100이요. 어느 날 모친께서 시장 보러 다녀오시는데 갑자기 시동이 픽 꺼지더랍니다. 그래서 저보고 좀 확인을 해달라 해서 확인을 했는데 오버런을 합니다. 오버런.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왜 오버런을 하게 됐는지. 그 전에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막 별짓을 다 했는데 카브레터 청소하고 다 해봤는데 문제는 휘발유가, 예, 연료가 되게 굉장히 오래된 휘발유를 넣었어요. 원래 휘발유 냄새 나잖아요. 그 냄새가 안 나는 휘발유가 있습니다. 너무 오래되면. 그걸 쳐넣었더니 애가 좀 상태가 맛이 갔었나 봅니다. 애가 카브레터 갈고 청소하고 해봤는데도 시동이 안 걸려서 카브레터를 중국산으로 갈았는데, 예, 그래도 시동은 걸려야 되잖아요. 시동이 걸리긴 합니다. 하는데 오버런을 해요. 오버런. 원래 있던 카브레터도 오버런을 하는데 얘도 오버런을 합니다. 그럼 카브레터 문제가 아니에요. 오버런 현상이 뭐냐면 시동을 걸면은 차가 그냥 앞으로 갈라 그래요. <laughs> 계속 덜덜덜 움찔움찔 하면서 계속 밀고 갈라 그래요. 보면은 카브레터 보면은 RPM 조절 나사 있잖아요. 그걸 돌려서 공회전을 조절해가 맞추면 되는데 그래도 그게 안 먹어요. 안 먹으면서 그냥 차가 계속 나갈라 그래요. 아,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하다가 이러지 하다가 카브레터를 바꿨는데도 같은 현상이어서 결국에는 엔진을 뜯었습니다. 뜯었습니다. 2사이클 엔진은 밸브 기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뽑혀요. 되게 쉬워요. 요겁니다. 이게 헤드 커버, 헤드, 블록, 피스톤을 보시면은 상처가 있어요. 여기도 상처가 있어요. 아마 저급 오일을 넣으면서, 저급 연료를 넣으면서 내부 윤활이 안 되다 보니까 갈렸나 봅니다. 혹은 이 차가 한 10년 넘었거든요. 생산된 지. 제가 한 5, 6년 된 중고차를 사가지고 한 7년 가까이 타고 다니니까 한 12, 13년 정도 됐습니다. 차량이 10년 좀 넘었습니다. 그랬더니, 예, 그러면 아마 이런 일도 생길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2사이클 엔진이라는 게, 예, 관리를 잘해도 오래되면은 좀 그렇거든요.
오버홀 링구 교환 인데 얘는 링구 교환이라기보다는 저급한 연료를 쓰면서 수명이 다했던 피스톤에 데미지가 바로 들어가면서 그냥 아다리에 걸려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링구 여기 압축링 이게 다 된 줄 알고 링구를 샀는데요. 이렇게 돼 있으면 링구 갖고 안 될 것 같습니다. 피스톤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립 참고해 주십시오. 이 영상은 다음에 피스톤 교체하면서 다시 붙여가지고 일체형으로 만들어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하십시오.